배우자를 두고 다른 이성과 몰래 관계를 맺는 행위, 즉 간통은 이천십육 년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결을 받은 뒤 형법에서 간통죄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불륜이 사회적으로 도덕적 지탄을 받는 행동이라는 사실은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과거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미모라는 찬사를 받았던 배우 김지미의 복잡한 남성 관계와 네 차례에 걸친 결혼과 이혼, 그리고 배우 정윤희가 재벌가 회장과 연루된 간통 사건 등은 오늘날까지도 불륜 스캔들의 전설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코미디언 후지몬과 모델 기노시타 유키나의 이혼 원인이 그녀의 남성 스타일리스트와의 불륜으로 밝혀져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특히 그들의 딸 얼굴이 스타일리스트를 너무 닮았다는 점이 결정적인 단서가 되었다고 합니다. 내로남불이라는 표현이 생길 만큼 로맨스와 불륜의 경계가 흐려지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우리 사회를 뒤흔들었던 충격적인 연예계 불륜 스캔들 TOP 십을 살펴보겠습니다. 십 위는 정은채입니다. 영국 명문 패션학교 센트럴 세인트 마틴을 졸업한 배우 정은채는 예술적 감각만큼이나 독특한 연애사로도 이름을 알렸다. 그녀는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작품이 아닌 불륜 스캔들로 더 자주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첫 번째 논란의 무대는 일본이었다. 일본 배우 카세료와 영화 자유의 언덕에서 호흡을 맞춘 뒤 두 사람은 작품보다 현실에서 더 자연스러운 커플 연기를 펼쳤다. 함께 장을 보고 호텔로 들어간 뒤 십사 시간 후에 나오는 장면이 일본 언론에 포착되며 모든 게 드러났다. 단순한 식사였다고 변명하기엔 시간이 너무 길었고 변명조차 예술적으로 포장하기엔 정황이 너무 생생했다. 물론 당시 카세료는 모델 출신 배우 이치카와 미카코와 법적 결혼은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세간에서는 이를 불륜이 아닌 양다리 해프닝 정도로 넘겼다. 하지만 그 어떤 말장난으로도 배우의 품격은 회복되지 않았다. 그러나 진짜 폭풍은 한국에서 불어왔다. 가수 정준일과의 스캔들이 그것이다. 정준일은 자신이 이미 결혼한 사실을 철저히 숨긴 채 활동을 이어왔고 팬들 사이에서는 공연장에서 자주 포착된 정은채를 공개된 연인이라 믿는 분위기였다. 그러던 중 팬카페에 정준일은 유부남이라는 폭로가 올라오며 상황은 급변했다. 그렇다면 정은채는 대체 누구인가? 라는 의문이 터져나왔고 정은채는 그가 유부남인 줄 몰랐다. 나 역시 피해자라며 선을 그었다. 하지만 정준일 측은 숨긴 적 없다며 정면 반박했다. 결국 한쪽은 속았다 하고 한쪽은 떳떳하다 했지만 대중이 본 건 단 하나였다. 예술가의 연애가 이렇게 치졸할 수도 있다는 사실이었다. 구 위는 태진아입니다. 태진아의 간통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훗날 한 나라의 대통령을 만들어냈다는 소문까지 낳은 그야말로 한국판 나비효과의 전설로 회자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당시 겨우 스물한 살의 신인 가수 태진아는 마흔일곱 세의 현대건설 사장 부인과 간통 혐의로 서울지검에 구속되었습니다. 충격적인 건 단순한 일탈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그는 만날 때마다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을 받아가며 약 스무 차례에 걸쳐 금전이 오간 불륜 관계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대기업 신입사원의 월급이 십만 원 남짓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태진아는 단 이십 번의 만남으로 평범한 직장인이 십 년간 일해 모을 돈을 한순간에 벌어들인 셈이었죠. 당시로서는 가히 최고가의 스캔들이었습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부인의 외도로 체면을 잃은 현대건설 사장은 자진 사퇴하게 되었고 그 공석을 채운 인물이 바로 이명박이었습니다. 이후 그는 현대그룹 내에서 승승장구해 정치권에 입문했고 마침내 대한민국 대통령 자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즉, 태진아의 간통 사건은 한 가정의 파탄을 넘어 한국 정치 지형을 바꾼 역사적 사건으로까지 번진 셈입니다. 한편 태진아는 이십육 세 연상녀와의 관계가 잊히지 않았던 걸까요? 훗날 한 무대에서 자신보다 스물두 살 어린 여가수 마야와 호흡을 맞추던 중 즉흥적으로 대본을 수정해 키스신을 삽입해버리는 돌발 행동을 보였습니다. 당시 현장 스태프들은 물론 시청자들까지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전해집니다. 세월이 지나도 태진아라는 이름은 여전히 스캔들과 나비 효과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팔 위는 이은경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청순한 이미지로 단숨에 스타덤에 오른 이은경은 국민 첫사랑이라 불릴 만큼 뜨거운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스물한 살의 어린 나이에 이미 결혼과 육아 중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수많은 남성 팬들의 환상이 무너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은경은 숨기지 않고 담담히 진실을 털어놓았고 거짓없는 고백과 솔직한 태도는 오히려 대중의 마음을 다시 돌려놓는 반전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의 삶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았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전 남편과 배우 이진우가 심야에 격렬한 몸싸움을 벌인 사건이 세간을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양측은 곧 고소를 취하하며 사건은 일단락되는 듯했으나 이 일을 계기로 두 사람은 결국 이혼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혼 직후 이은경과 이진우 사이에 열애설이 터졌지만 두 사람은 동료일 뿐이라며 완강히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약 오 년 후 두 사람은 결국 결혼 발표로 대중을 다시 한번 놀라게 했습니다. 재혼 후 방송에 출연한 이은경은 전 남편의 여자 문제와 사업 실패로 인한 경제적 고통을 털어놓으며 눈물을 흘렸고 시청자들은 그녀의 진솔한 고백에 공감하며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마치 과거의 상처를 딛고 일어선 한 여성의 서사처럼 비쳤죠. 하지만 그 감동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방송이 나간 직후 전 남편이 직접 방송 게시판에 등장해 이은경과 이진우의 간통 증거를 여전히 가지고 있다며 공개 경고를 남긴 것입니다. 여기에 이진우의 전 매니저까지 나서 두 사람의 관계는 방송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이어진 불륜이었다고 폭로하면서 이은경이 쌓아온 진정성 있는 이미지는 순식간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대중은 이제 그녀의 눈물조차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진실된 고백이었는지 아니면 교묘하게 짜인 자기 서사였는지 그 판단은 점점 냉정해졌습니다. 한편 현재 이진우는 목회자의 길을 걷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의 회심은 진정한 참회일까? 아니면 과거의 그림자를 덮기 위한 포장일까? 과거의 상처를 남긴 채 새 삶을 이야기하는 그의 모습에 여전히 많은 이들이 냉소 어린 시선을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칠 위는 김민희입니다. 이제는 이름이 등장할 때마다 불륜의 대명사라는 수식어가 자동으로 따라붙는 김민희. 그러나 그녀의 시작은 달콤했습니다. 모델 뺨치는 미모와 독보적인 분위기로 한때는 청춘 로맨스의 뮤즈이자 남자 배우들의 이상형 일 순위로 꼽히던 배우였죠. 이정재와의 삼 년 열애, 조인성과의 일 년 교제, 그녀의 연애사는 늘 화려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을 가장 놀라게 만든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무려 스물두 살 연상, 그것도 유부남인 홍상수 감독과의 관계를 공개하며 김민희는 단숨에 예술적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불륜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대담한 태도였습니다. 김민희는 홍상수의 아내에게 남편 관리를 좀 더 잘하셨어야죠 라며 상처 위에 소금을 뿌리는 듯한 말을 남겼고, 홍상수는 기자들 앞에서 김민희와 진정한 사랑을 하고 있다고 말하며 마치 불륜이 하나의 예술적 행위라도 되는 듯 태연히 사랑 선언을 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이란 말이 무색하게 이 관계로 가장 깊은 상처를 입은 사람은 바로 법적으로 여전히 그의 아내인 여성이었습니다. 홍 감독의 아내는 끝까지 이혼은 없다는 입장을 고수했고 결국 법원은 홍상수의 이혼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세상 앞에서 사랑을 외친 남자와 그 사랑의 증거를 등 뒤에서 버텨낸 여자의 대조는 잔혹할 만큼 선명했습니다. 지금 김민희는 여전히 홍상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들의 관계를 예술적 동반자라 부르기도 하고 파괴적 집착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사실만은 분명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제 사랑이 아닌 불륜으로, 연기가 아닌 파격으로 기억된다는 것. 육 위는 옥소리입니다. 광고 속 순수한 미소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연예계에 입성한 옥소리. 한때는 스크린과 안방극장을 넘나들며 청순 미녀 배우의 대명사로 불렸지만 그 화려한 이름 뒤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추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결혼 십일 년 만에 터진 간통 소송은 그야말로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습니다. 상대는 다름 아닌 남편 박철의 절친이자 후배였던 팝페라 가수 정모 씨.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끝이 아니었습니다. 요리사로 알려진 한 이탈리아 남성과의 불륜 정황까지 연이어 드러나면서 옥소리의 이름은 더 이상 배우가 아닌 불륜의 교과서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그 이탈리아 셰프와의 사이에서 아이를 낳고 해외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번에는 그 남자가 다른 여성과 바람을 피우며 옥소리에게 이별을 통보했다고 합니다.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버렸지만 결국 그녀가 얻은 것은 또 다른 배신의 서사였던 셈입니다. 대중은 이제 묻습니다. 그토록 많은 사람을 울린 사랑의 결말이 결국 자신도 울게 될 이야기였다는 것을 그녀는 알고 있었을까? 오 위는 황수정입니다. 드라마 허준에서 단아하고 기품 있는 예진아 씨 역으로 국민 청순녀 타이틀을 거머쥔 황수정. 이어 엄마야 누나야에서 청각장애인 장혜경 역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그녀는 단아함과 정숙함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이 순식간에 청순의 아이콘에서 추락의 상징으로 바뀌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천일 년 겨울, 세상을 놀라게 한 마약 투약 사건. 더 충격적인 것은 황수정이 조사 과정에서 남긴 마약이 아니라 최음제인 줄 알았다는 발언이었습니다. 이 한 문장은 대중의 애정이 비웃음으로 바뀌는데 충분했습니다. 최음제와 마약을 헷갈릴 정도라니 그 말은 변명이 아니라 자멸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공범으로 지목된 유부남 강모 씨와 오피스텔에서 동거했다는 사실까지 드러나며 여론은 완전히 돌아섰습니다. 단아했던 그녀의 이미지는 하루아침에 타락한 여배우의 대명사로 전락했습니다. 이후 황수정은 여러 차례 복귀를 시도했지만 차가운 시선은 쉽게 녹지 않았습니다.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엔 세상은 이미 그녀의 눈물과 반성을 신뢰하지 않는 듯합니다. 그녀의 이름 앞에는 여전히 청순이 아닌 추문이라는 단어가 더 익숙하게 따라붙습니다. 사 위는 김세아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무려 육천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엠비씨 공채 탤런트로 선발되며 화려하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김세아. 그러나 이십 년 후 그녀의 이름은 더 이상 신데렐라가 아닌 상간녀 소송 피고로 불리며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한 회계법인 부회장으로부터 청담동 오피스텔과 기사 딸린 차량, 매달 오백만 원의 생활비를 제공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문제는 그 남성이 첼리스트 김수현과 법적으로 혼인 관계였다는 점이었습니다.
화려한 외모와 교양 있는 이미지로 사랑받던 배우가 돌연 불륜의 중심에 섰던 겁니다. 세월이 흘러 이천이십 년 김세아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한 부부가 이혼했는데 그 이유가 나 때문이라니 정말 황당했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그 방송은 되려 잠잠하던 불씨에 기름을 끼얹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부회장의 전 부인 어씨가 직접 나서 아이들을 위해 조용히 합의했을 뿐 김세아가 방송에서 사실을 왜곡했다며 다시금 법적 대응에 나선 것입니다. 결국 김세아는 또다시 세간의 입방아에 올랐고 억울함을 호소하던 그녀의 목소리는 대중에게 변명으로만 들렸습니다. 침묵이 금일 때 그녀는 왜 굳이 말을 택했을까? 아마 이제는 스스로도 깨달았을 겁니다. 때로는 해명의 한마디가 억울함을 푸는 길이 아니라 새로운 논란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된다는 사실을. 삼 위는 김영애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드라마 수사반장으로 데뷔해 해를 품은 달까지 시대를 아우르는 명연기로 사랑받은 배우 김영애 역시 화려한 경력만큼이나 굴곡진 사생활로 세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데뷔와 동시에 단숨에 주연급으로 올라선 그녀는 천구백칠십오 년 한 유부남 밴드마스터와의 관계로 인해 당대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김영애는 연기를 포기하더라도 그 사람과의 사랑만은 멈출 수 없다는 말을 남기며 금지된 사랑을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그 고백은 치기 어린 변명이자 동시에 배우로서보다는 한 여인으로서의 고집을 드러내는 장면으로 회자됩니다. 당시 비슷한 시기 재벌 이 세 박동명 사건으로 연예계를 뒤흔든 대형 스캔들이 이어졌고 상대적으로 가난한 음악가와의 사랑에 빠진 김영애는 역설적으로 순정파 여배우로 미화되며 동정 여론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 덕에 그녀는 비교적 짧은 자수 끝에 연예계로 복귀할 수 있었고 결국 천구백칠십구 년 그 남성과 결혼하며 금지된 사랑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은 잔혹했습니다. 이십 년 후 그 사랑은 조용한 이혼으로 막을 내렸고 한때 시대를 울렸던 비극적 로맨스는 결국 열정의 대가라는 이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낭만이었지만 누군가에게는 상처였던 그 사랑, 김영애는 그 모든 이야기를 연기보다 더 생생하게 살아낸 배우였습니다. 이 위는 김혜분입니다. 미스코리아 출신답게 화려한 미모와 재치로 예능, 라디오, 연기까지 섭렵하며 전천후 활약을 펼쳤던 김혜분. 그러나 이천오 년 그녀의 이름은 더 이상 다재다능한 방송인이 아닌 간통 혐의 피의자로 불리며 세간의 입방아에 오르게 됩니다.
당시 서른두 세였던 김예분은 사십 대 재미교포 남성과 청담동에 위치한 그의 건물에서 세 차례에 걸쳐 밀회를 즐긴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그녀는 유부남인 줄 알았지만 곧 이혼할 것이라는 말을 믿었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조사 결과는 더욱 황당했습니다. 그 남성은 아내와 김예분 외에도 또 다른 내연녀를 두고 있었으며 심지어 그 여성과는 아이까지 낳아 함께 살고 있었던 것. 말 그대로 삼중생활의 달인이었던 셈입니다. 결국 김예분은 이혼 중이라는 달콤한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셈이었지만 이미 그녀의 이름은 돌이킬 수 없는 오점으로 남았습니다. 온갖 예능과 방송을 넘나들던 그녀가 이렇게 엉뚱한 스캔들의 주인공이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정말이지 이 남성 그리고 김예분까지 각자 너무 바쁘게 살았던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일 위는 박신양입니다. 출중한 연기력으로 대중의 신뢰와 사랑을 동시에 얻었던 배우 박신양. 그러나 그의 이름이 연기의 장인이 아닌 파혼 위기 남편으로 회자되던 시절이 있었다. 이천구 년 그는 자신보다 열세 살 어린 재력가 집안의 딸과 결혼한다는 소식을 전하며 세간의 스포트라이트를 한몸에 받았다. 흥미로운 건 이번엔 연예계에서 흔히 보던 여배우의 재벌가 결혼이 아니라 남자 배우의 재벌가 입성이었다는 점이다. 대중은 즉시 신부 백혜진에게 시선을 돌렸다. 그녀는 하겐다즈 코리아 백종근 회장의 손녀이자 샤프에비에이션케 백순석 대표의 딸. 이름만 들어도 엘리트 냄새가 물씬 풍기는 집안이었다. 그러나 그 화려한 족보 뒤에는 예상치 못한 폭탄이 숨겨져 있었다. 결혼 발표 기자회견이 끝나기도 전에 같은 학교를 다녔다는 이들의 폭로가 연이어 터지기 시작했다. 기자회견장에서의 단정한 미소와 달리 학창시절 백혜진은 문제적 인물로 통했다는 증언들이 줄을 이었다. 복잡한 이성관계, 그리고 그녀와 술을 마시고도 그날 밤 이어지지 않으면 남자가 아니다라는 자극적인 소문까지 돌면서 순식간에 파문은 걷잡을 수 없이 번졌다. 심지어 고등학교 시절 이미 결혼과 이혼을 겪었다는 루머까지 나왔고 박신양 측은 뒤늦게 사실 여부를 확인한 끝에 대부분이 사실임을 알게 되었다고 전해졌다. 그는 영화 사인용 식탁 촬영을 이유로 결혼 연기를 암시했지만 사정은 그리 간단하지 않았다. 이미 백혜진은 임신 네 개월 차였고 처가 측은 이대로 물러설 수 없다며 결혼 강행을 압박했다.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던 박신양은 결국 결혼을 한 달도 채 남기지 않은 시점에서 수면제 서른 알을 한꺼번에 복용하는 극단적인 행동을 보였다. 소속사는 감기약과 수면제를 함께 복용한 단순 사고라고 해명했지만 세상은 그렇게 순진하지 않았다.
결국 결혼식은 예정대로 이천이 년 시월에 치러졌고 그는 사랑보다는 체념에 가까운 선택을 해야 했다. 아내의 과거를 껴안았지만 그 대가로 얻은 것은 마음의 상처와 아이러니하게도 막대한 재산이었다. 지금의 박신양은 연기 대신 화가로서 조용한 삶을 택했다. 어쩌면 그는 여전히 캠퍼스 앞에서 그날의 결혼식장을 그리며 지우고 또 지우는 중일지도 모른다.